저는 중독 질환의 회복을 돕는 정신과 전문의입니다. 상담 상황에서 익숙함을 사랑으로 오해하는 안타까운 사례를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한 여자아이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술에 취해 폭언과 폭행이 반복됩니다. 아버지가 어머니를 폭행하고 집기를 부수는 장면은 일상이 되어버렸고, 어머니는 우울하고 무기력하게 버티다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어머니가 나간 뒤 아버지의 폭력은 딸에게 향합니다. 아이 역시 우울하고 무기력하게 견디다 결국 가출을 합니다. 이 여자아이는 어떤 배우자를 만나게 될까요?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본인의 아버지와 같은 성향의 배우자를 만나게 됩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나는 절대 아빠와 같은 남자를 만나지 않을 거야 라고 다짐하겠지만 현실은 자신을 가해하는 남성에게서 익숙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익숙함을 사랑으로 오해하고 그 상황에 자신을 방치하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어머니처럼 남편의 중독, 폭언, 폭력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신을 존중해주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자신을 존중해주는 배우자와 있을 때 편안해합니다. 자신을 학대하는 부모 밑에서 큰 아이는 자신을 학대하는 배우자에게서 익숙함을 느낍니다. 부모에게 상처받은 아이는 상처받은 내면 아이를 마음속에 간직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신을 대했던 방식을 따라 스스로를 학대하고 또 그런 관계에 이끌리게 되죠. 예를 들어 비교 속에서 자란 아이는 어른이 되어서도 끊임없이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괴로워합니다. 결국 우리는 내면 아이의 익숙한 상처를 사랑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명한 사랑은 다릅니다. 상처받은 내면 아이의 이끌림과 진짜 사랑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학대와 방임의 상처가 있을수록 따뜻한 부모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배우자를 선택하고 스스로도 자기 안의 내면 아이를 돌보며 성장을 도모해야 합니다. 부디 익숙함이 아닌 현명한 사랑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상담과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도움을 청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